인기 가수이자 음악가인 빈예서의 팬 커뮤니티에서는 놀라운 일이 벌어져 그의 헌신적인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전국의 삼성 매장에서 빈예서의 매력적인 노래가 재생되고 있다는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발견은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행복과 설렘을 불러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더욱 놀라운 것은 삼성전자가 번창하는 음악 산업에 착안하여 매출이 상당히 증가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삼성은 빈예서의 뛰어난 재능과 매력을 인식하여 그의 모든 음악에 대한 권리를 인수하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단순히 빈예서의 뛰어난 음악적 퀄리티를 입증하는 것뿐만 아니라 삼성 고객들을 위해 다양하고 매혹적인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만들기 위한 중요한 진전을 의미합니다. 빈예서의 헌신적인 팬들 대부분은 중장년층부터 노년층에 속합니다. 그러므로 이번 협업으로부터 얻은 행복은 더욱 큰 의미를 지닙니다. 팬들은 빈예서와 삼성의 관계가 어떻게 더 진전될 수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빈예서가 삼성의 저명한 모바일폰 라인의 귀중한 광고 모델이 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큰 관심과 추측을 일으켰습니다. 빈예서의 굳건한 음악적 열정과 성숙한 팬 베이스를 고려하면 이는 브랜드와 소비자 사이에 깊고 깊은 연결을 형성할 수 있는 매력적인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삼성이나 빈예서 모두 이 잠재적인 협업에 대한 공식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팬들과 일반 대중의 호기심과 기대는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협업은 예술과 기술의 조화를 보여주는 획기적인 milestone이 될 수 있으며 빈예서가 삼성의 저명한 모바일폰 브랜드의 새 얼굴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모두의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모든 시선이 이제 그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빈예서와 삼성의 협업이 주목을 받는 가운데 팬들과 일반 대중은 이 탁월한 재능을 지닌 아티스트가 정말로 삼성 모바일폰의 대표적인 얼굴이 될 수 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빈예서의 영향력을 확장시키는 데만 그치지 않고 삼성이 계속 성장하는 음악과 엔터테인먼트 팬 시장과의 연결을 확고히 하기 위한 거대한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삼성 제품을 통해 혁신적인 방식으로 음악을 경험하고 뛰어난 품질과 혁신적인 음악 청취 경험을 즐기는 것부터 시작하여 빈예서의 팬들은 미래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열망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협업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루어진다면 이는 분명히 예술과 기술의 화합을 선보이는 획기적인 이정표로 남을 것입니다. 모두가 궁금해하는 질문은 빈예서가 삼성의 저명한 모바일폰 라인의 새로운 얼굴이 될 수 있는지입니다. 이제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